인사이트 최지영 기자. 박항서 감독이 폭설을 뚫고 들어간 베트남 축구 대표팀의 동점골에 포효했다. 지난 이십칠일 현지 시간 중국 창저우에서는 베트남과 우즈베키스탄의 아시아 축구연맹 afc 유세 이하 챔피언십 결승전이 열렸다. 이날 경기장에는 몰아치는 눈보라와 함께 폭설이 내렸다. 중간중간 눈을 치워가며 결승전이 치러졌다. 사계절 내내 따뜻한 베트남 선수들은 난생 처음 맞이한 설중 경기에서 투지를 불태웠다. 경기가 시작되고 베트남은 전반 팔 분 만에 선제 실점을 허용했다. 베트남은 실점 상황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조직력과 집중력으로 우즈베키스탄을 공격했다. 이윽고 전반 사십일 분 베트남은 골대와 가까운 프리킥을 얻었다. 이번 대회 삼 골을 넣은 응우옌 쾅 하이는 자신감 넘친 왼발 프리킥을 찼으며 이는 동점골로 이어졌다. 스코어, 기후 등 모든 것이 어려운 상황에서 들어간 동점골에 박항서 감독은 쓰고 있던 안경도 벗으면서 기뻐했다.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크게 감격한 박항서 감독은 승리를 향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하지만 연장 후반 십오 분 베트남은 안타깝게 일 골을 허용하며 결국 준우승에 머물러야 했다. 한편 아쉬운 준우승 소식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국민은 실망한 기색 없이 대표팀을 이끈 박항서 감독을 연호하며 지켜세웠다. 베트남 국민은 최초 결승 진출을 일으킨 박항서 감독을 두고 국민 영웅이다, 여기까지도 기적이었다, 베트남의 히딩크다 등으로 부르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박항서 매직 베트남, 연장 일 분 남기고 실점 우즈벡의 패 에이에프씨유 대회에서 박항서 매직으로 우승을 노렸던 베트남이 우즈벡의 통한의 골을 실점하며 로페의 준우승에 머물렀다. 준우승에도 쌀딩크 박항서 외치며 열광하는 베트남 국민들. 베트남 국민들이 afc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준우승을 차지했음에도 박항서를 외치며 열광하고 있다.